샬롬, 오월 십삼일 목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십육 장 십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십니다. 어, 만나는 이제 출애굽에서 광야에 있는 동안, 어, 하나님께서 매일 아침마다 주시는, 아, 양식이고요. 메추라기는 오늘 본문 딱 이 여기밖에 한 번 있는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어, 매번 고기 메추라기와 만나를 주신 게 아니고, 아, 이, 하도 고기 고기 그러니까 이번 사건, 그러니까 이번에만 딱 한 번 해주신, 아, 사건이 메추라기 사건입니다. 아, 그런데 이게 그냥 어마어마하게 많이, 어, 주셨어요. 얼마큼 이제 많이, 어, 그 줬냐면 코에서 고기가 나올 정도로 이렇게 막 주셨다. 이제 하나님 막, 아, 이 정도로 말씀하시는데, 자, 오늘 말씀에서, 아, 하나님께서 이 만나가 이제 그 성궤, 법궤 안에 이제 들어가긴 하지만, 어, 이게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요. 뭐, 뭐 꿀 같은 과자네, 뭐 먹으니까 진짜 뭐 맛있네라고 하는데, 이때밖에 뭐 주어지지 않았었기 때문에, 어, 알 수 없습니다. 그 메추라기야 뭐 요즘도, 어, 간혹 그 뭐 고기로 먹을 수 있으니까, 어, 크게 뭐 어렵진 않았는데 이 만나가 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자, 어쨌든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제 먹을 것을 이제 줍니다. 그러면서 이 이제 그 이 사람들이, 아, 생활할 수 있게끔 먹을 거 가지고 이제 고민하지 않게끔, 광야에서 뭐 씨를 뿌려서 추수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동물을 양육해 가지고 목양해서 동물로, 어, 어떤 그들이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광야에 있는 특수 상황에 맞춰서 이들을 먹고, 어, 이제 생존할 수 있게끔 지켜주셨어요. 근데 재미난 건 하나님께서 십육 절에 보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가져가라. 그러니까 하루에 먹을 만큼. 그러니까 이제 더 많이 가져가 봐야 다음날 되면 썩었어요. 그러니까 딱 일용할 양식. 그러니까 이건 뭔 얘기를 하냐면, 내일 내가 또 이것을 너희들에게, 어, 내려주겠다. 만나를 줄 것이다. 이것을 너희가 믿는다면 오늘 먹을 것만 가져가라. 내일은 또 내가 너희들에게 먹을 것을 줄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그 믿음의 훈련이에요. 내일 이거 내릴 거라는 <laughs> 확신이 없으면 <laughs> 이걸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어, 먹을 만큼 못 가져가죠. 그냥 더 가져가겠죠. 쟁겨놓겠죠. 그런데 하나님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어, 믿음을 훈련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으니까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쌓아갑니다. 하나님이 오늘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만나를 주시면서 그들을 믿음의 훈련을 하신 건 어, 오늘 먹을 것만 탁 주시고 네, 하나님이 일용할 양식만 책임지시는 분, 이 얘기가 아니라 오늘도 책임지시는 그분이 내일도 나를 책임지실 것이다. 이런 하나님과의 신뢰 관계에 있어서 훈련입니다. 어, 신앙생활은 그런 많은 경험을 통해서 어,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쌓아져 가죠. 그러면서 믿음이 커가는 거예요. 어, 우리가 어, 어려운 일을 겪을 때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것이 하나님과 신뢰를 쌓을 수 있는 아주 아주 귀하고 소중한 기회다라는 생각을 갖고 우리 한번 어려운 일을 헤쳐나가고 믿음으로 이겨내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정말 저희들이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신뢰가 생길 만한 경험들이 쌓아져 가길 바랍니다. 별거 아닌 것부터 대단한 것까지 우리가 하나도 놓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잘해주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일들을 항상 기억하게 하시고 어제 나를 잘해주신 하나님 그리고 오늘 지켜주신 하나님이 내일 우리도 똑같이 지켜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신뢰를 가지고 오늘 하루도 열심히 힘차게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름인가요? <laughs> 어마어마하게 덥습니다. 금요일날 내일은 더 덥다는데요. 여러분 하여튼 아, 이 더위만큼 하나님 우리가 더 뜨겁게 믿고 코로나도 빨리 이 더위에 그냥 다 타버렸으면 좋겠어요. 자, 모두 우리 힘냅시다. 샬롬.